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 584면에 열왕기하 13장 14절부터 25절 말씀까지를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은 한 절 읽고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또 이르되 화살들을 잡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요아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눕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균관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였던 유필화 교수가 역사에서 리더를 만나다라는 책에서 소개한 내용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장 존경한 인물 그러면 세종대왕을 꼽고 그 다음으로 충무공 이순신을 꼽기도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흔히들 충무공 이순신을 가리켜 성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성웅이라고 하는 뜻은 지덕이 뛰어나 많은 사람이 존경하는 영웅이다라는 의미로 성웅 이순신이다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임진왜란 때 명나라 도독으로 조선에 온 진린이라는 이 명나라 황제, 명나라 장수가 명나라 황제에게 보내는 서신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충무공 이순신이 어떠한 리더였고 그리고 어떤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는지를 소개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황제 폐하, 이곳 조선에서 전란이 끝이 나면 조선의 왕에게 명을 내리시어 조선국 통제사 이순신을 요동으로 오라 하게 하소서. 신이 본 이순신은 그 지략이 매우 뛰어날 뿐 아니라 그 성품 또한 장수로서 지녀야 할 품덕을 고루 지닌 바 만일 조선 수군 통제사 이순신을 황제 폐하께서 귀히 여기신다면 우리 명국의 화근인 저 오랑캐를 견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 오랑캐의 땅 모두를 우리의 명국으로 귀속시킬 수 있을 것이옵니다. 혹여 황제 폐하께서 통제사 이순신의 장수됨을 걱정하신다면 신이 간청하옵건대 통제사 이순신은 전란 일어나고 수년간 수십 차례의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음에도 조선의 국왕은 통제사 이순신을 업신여기며 조정대신들 또한 이순신의 공적을 질투하여 수없이 이간질과 모함을 하였으며 급기야 통제사의 충의를 의심하여 결국에는 조선 수군 통제사 지위를 빼앗아 그를 백우종군에 임하게 하였나이다. 허나 통제사 이순신은 그러한 모함과 멸시에도 굴하지 않고 국왕에게 충의를 보였으니 이 어찌 장수가 지녀야 할 가장 큰 덕목이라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조선 국왕은 원균에게 조선 통제사 지휘권을 주었으나 그 원균이 자만심으로 인하여 수백 척에 달하는 함대를 전멸케 하였고 단 10여 척만이 남았음에 당황한 조선 국왕은 이순신을 다시 불러 조선 수군 통제사에 봉했으나 이순신은 단 한 번의 불평 없이 충의를 보여 10여 척의 함대로 수백 척의 왜선을 격파하였나이다. 허나 조선의 국왕과 조선 대신들은 아직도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또다시 통제사 이순신을 업신여기고 있나이다. 만일 전란이 끝난다면 통제사 이순신의 목숨은 풍전등화와 같이 될 것이 뻔하며 조정대신들과 국왕은 반드시 그를 해하려 할 것입니다. 황제 폐하께 바라옵건대 통제사 이순신의 목숨을 구명해 주옵소서. 통제사 이순신을 황제 폐하의 신하로 거두소서. 황제 폐하께서 통제사 이순신에게 덕을 베푸신다면 통제사 이순신은 목숨을 다하는 날까지 황제 폐하께 충을 다할 것이옵니다. 부디 통제사 이순신을 거두시어 저 북쪽의 오랑캐를 견제하소서라고 하며 이 명나라 전린이라고 하는 이 장수가 그의 황제에게 보내는 편지의 글을 이렇게 유필화 교수의 책 가운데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리더가 갖춰야 될 덕목들에 대하여 유필화 교수가 설명을 하고 있는 책의 내용이 그러한 책의 내용인데요. 이와 같이 이 충무공 이순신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숨은 전쟁이 끝나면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으로 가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면서 유필화 교수는 충무공 이순신의 리더십을 요약하면서 네 가지로 말하는데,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기본에 충실한 그러한 리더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애와 준엄함을 겸비한 리더였다. 이 자애로움을 베풀 뿐만 아니라 군율에 있어서는 명확하고 또한 이 준엄함을 드러내는 그러한 장수였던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어려울 때일수록 앞장서는 리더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겸손하지만 당당함을 잃지 않는 그러한 리더였다라고 하면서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성경 안에도 이 현대를 살아가는 교회도 그리고 사회도 지도자의 자질 문제로 인하여서 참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야 될 그러한 지도자의 역할을 해야 될 이들임에도 불구하고 말 따로 삶 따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의 이 스승된 모습이 우리에게 없어서 또한 앞선 사람들의 모습이 좋지 않아서 흠모할 만한 새로운 리더십이 출현하기를 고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성경은 이 이스라엘의 이 선지자라고 불렸던 엘리사 선지자가 죽음을 맞이하면서 또한 그 엘리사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이 리더들의 진면목을 배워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혹시 마이크가 계속 들렸다 안 들렸다 그러시나요?
예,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아, 저만 그런 게 아니네요. 예, 저 혼자 지금 여기 모니터가 안 들리는 줄 알고 나만 이상한가 보다 했더니 여러분들도 잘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 것 같은데, 예, 마이크가 잘 나오도록, 예, 기도하는 마음으로 <laughs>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시스템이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데요. 자, 그럼 첫 번째는 소망을 주는 사람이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14절부터 19절 말씀까지 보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지금 이 엘리사에게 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와서 눈물을 흘리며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과 마병이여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 난 이후에 이 계속적으로 이 엘리사가 등장을 하지 않아요. 열왕기하 기사에 등장을 하지 않다가 갑작스레 이 13장 14절에 와서 엘리사의 죽음을 이야기하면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엘리사에게 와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실 요아스가 엘리사를 내 아버지라고 부를 만큼 그러한 친근한 인물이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친근한 인물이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의 일생을 통해서 보면 남유다하고 끊임없는 전쟁만 치르고 있었던 그러한 평가를 받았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가 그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쳤던 것으로 보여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울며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눈물을 흘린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이 촌수로는 가깝다 할지라도 많이 왕래하지 않으면 장례를 치르더라도 눈물을 흘리는 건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촌수와 전혀 상관없는 남임에도 불구하고 이웃 사촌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면 우리의 마음 한켠에 굉장히 그 쓸쓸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요아스가 눈물을 흘리고 엘리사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눈물을 흘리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엘리사가 이 요아스에게 선한 영향을 주었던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모습일 것을 추정할 수 있는 그러한 증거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두 가지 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요아스에게 명령합니다. 활을 잡아서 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동쪽 창을 열어서 그곳을 향하여 쏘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요아스 왕에게 이것을 시키고 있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이 화살을 쏘는 것은 그냥 왕에게 할 일 없어서 쏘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이다. 아람으로부터 아벡에서 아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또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뭘 이야기하냐면 요아스에게 화살을 집게 하고 그리고 화살을 가지고 이 땅을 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요아스가 땅을 세 번 치거든요. 그러자 엘리사가 눈물을 흘리며 엘리사가 노하여서 야단을 치죠. 뭐라고 하냐면 대여섯 번 쳤으면 아람을 멸하도록 전쟁을 이겼을 겁니다. 그런데 세 번만 치고 세 번만 이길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아람은 이 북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혔던 그러한 나라였던 걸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하사엘로 말미암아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던 그러한 시대였고, 이제 하사엘에서 벤하닷으로 왕위가 바뀌고 난 이후에 조금 더 나아지긴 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사엘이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졌다는 거죠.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사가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요아스에게 소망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른 소망이 아니라 이 어려움에서 이겨 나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이다. 그래서 아람으로부터 구원의 손길이, 여호와의 구원의 손길이 임할 것이고 세 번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할 것이다 라는 소망과 기대를 그에게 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에 소망을 줄 수 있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원래 교회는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 바로 교회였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이 대한민국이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많이 겪어냈었습니다. 과거에는 일제강점기를 통해서 많은 고초를 겪었고, 그런 와중에 비록 신사참배라고 하는 중한 죄를 이 조국 교회가 짓긴 하였으나 나라와 민족의 정말 등불의 역할을 감당하며 나라와 민족이 나아갈 방향들을 제시해 주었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또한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1919년 3월 1일 이 3.1절이라고 불려지는 만세운동 시기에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만세운동에 나갔고, 또한 이화학당을 비롯하여서 기독교 학교들이 이 주축이 되어져서 많은 이 만세운동을 일으켰던 그러한 모습들은 우리가 기억한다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 만세운동에 이 지역사회인 전주 지역에도 신흥학교를 중심으로 많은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것들을 우리 지역 이 역사학자들을 통해서 들어볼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기도 하다는 사실이죠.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나라와 민족의 길잡이가 되었고 빛이 되었던 그러한 모습이 보았다는 거죠. 한국 전쟁을 끝나고 난 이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말 피폐하고 먹을 것이 없었던 이민족의 선교사들을 통하여 많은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저는 저희 큰아버지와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 이 예수병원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큰아버지가 젊은 시절에 구안와사가 오셔가지고 이렇게 얼굴에 안면 마비가 한쪽으로 이렇게 마비가 오시는 바람에 얼굴이 펴지지가 않으시는 거예요. 많은 한약방에서 침을 맞고 뜸을 뜨고 하셔도 안 됐는데 여기 예수병원 오셔가지고 수술하시고 얼굴이 돌아오셨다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야, 병원 이름이 예수병원이야? 어렸을 때는 이제 예수병원이 어떤지 모르니까 아, 병원 이름이 예수병원이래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이 아버지도 큰아버지도 하시는 말씀이 한국전쟁 끝나고 6.25를 지나고 60년, 70년을 지낼 때만 하더라도 이 나라에 돈이 없으니까 국립병원의 대학병원들조차도 이 병원 수준이 좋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라남북도를 통틀어서 예수병원이 제일 좋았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60년대만 하더라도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한국에서 의술을 펼치시며 이 외국의 선진 의료 기술들을 전파했던 그러한 대학병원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우리 지역 사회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예수병원 하나만 하더라도 예수병원 이름 하나만으로도 이미 기독교 색깔을 완전히 드러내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60년, 70년대만 하더라도 전라남북도의 가장 좋은 병원이었고, 전라남북도만이었겠습니까? 이 충청권에도 당시 좋은 병원이 없었거든요. 예수병원만큼 좋은 병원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라남북도 충청도에 이르기까지 이 의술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쳤던 그러한 병원이기도 했죠. 지금은 비록 이제 외국인 선교사님들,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어지면서 외국인 선교사님들의 지원과 후원을 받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어져 버렸고, 또한 국립대학 병원들이 이제는 많은 투자들을 하기 때문에 더 좋은 의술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지만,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몫이었다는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슨 힘이 있어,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지역사회에 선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소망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특별히 20절부터 시작해서 21절에 보면 굉장히 독특한 사건을 하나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20절에 보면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들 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사람들이 노예 상인이었던 걸로 보여지는 거죠. 도적들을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 묘실에 들이던짐에 엘리사의 뼈에 시체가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났다라는 기사를 여기다 딱 집어넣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엘리사가 죽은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같은 매장을 하는 그러한 이 이스라엘의 장례 문화가 있지 않아요. 이스라엘은 굴을 하나 파고, 왜냐하면 석회질이 풍부한 그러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굴을 파고 습기가 먹으면 그곳이 시멘트로 발라진 그러한 이 동굴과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러한 이 토지를 가지고 있어서 굴을 파고 그곳에 시신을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시간이 지나고 나면 부패가 끝나고 나면 그 뼈들을 모아서 한쪽으로 다 모아놓는 그러한 장례 문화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엘리사의 시신이 1년이 되었을 때 아마 우리 표현을 하면 납근이 다 됐을 걸로 보여집니다. 1년 동안 그냥 그 굴 안에 넣어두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뼈가 남아있다라고 뼈에 닿았다는 표현을 쓰니 이 시신에 닿았다는 표현을 쓰는 것이 아니라 뼈에 닿았다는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패가 다 끝나버린 그런 모습인 것처럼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죽은 사람을 지금 무덤에 던진 거예요. 엘리사의 무덤에, 엘리사가 묻혀있는 그 굴에 던져서 매장을 하는 그러한 상황인데 엘리사의 뼈에 그의 시신이 닿자 이 엘리사의 뼈로 인하여서 사람이 살아난 회생하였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엘리사는 죽어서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그에게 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이렇게 우리 어찌 보면 이런 상황을 보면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무가 성장하면서 잎을 주고 또한 열매를 주고 또한 이 그 나무 기둥을 잘라서 무엇인가 쓰게 만들고 나중에는 이 그 나무 주인이 결국 그루터기에 걸터 앉도록 이 아낌없는 주는 나무의 이 책의 내용과 같이 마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 같은, 죽어서까지도 그 모든 선한 영향력을 내어주는 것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엘리사의 모습처럼 보여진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엘리사는 아쉬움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살았던 요단 근처에 매장되었고 그가 죽고 1년이 되어지고 난 이후에도 그가 선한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정말 죽은 엘리사를 통해서까지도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있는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지 않으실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이죠. 그러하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의지하면서 정말 아낌없이 세상 가운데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오늘 22절부터 25절 말씀까지 보면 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특별히 24절 말씀에 보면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벤하닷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이 전쟁 중에 빼앗겼던 성들을 다시 회복하고 세 번 쳐서 무찌르는 일, 다시 말하면 엘리사가 약속하였던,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세 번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충만하도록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약속된 말씀을 통하여 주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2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는데 25절 말씀입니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았으니 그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아멘. 몇 번을 쳐서 무찔렀습니까? 세 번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닥을 화살로 세 번을 침으로 이 전쟁에서 이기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분명한 것은 이 세 번을 쳐서 무찔렀다라는 이 표현은 결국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셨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진다는 겁니다. 약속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약속의 선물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져 가는 것이 바로 은혜이고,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성취되어져 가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것을 덧입었다, 그런데 그것을 덧입고 어떠한 것을 내가 받았다라는 것이 은혜, 그것이 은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내 삶 속에 성취되어져 가는 것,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온전한 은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은혜 속에 살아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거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충만하는 것을 경험한 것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소망을 주고 아낌없이 나누어 주며 뿐만 아니라 은혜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온 성도님들 되셔서 정말 이 민족에 정말 소망을 줄 수 있는 리더들의 참 진면목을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세상은 이 그리스도인들을 평가할 때 참으로 박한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대를 산다 할지라도 엘리사 시대를 살았던 것만큼 박한 세대를 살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 뿐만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 신을 상을 다 깨뜨리고 나면 결국 여로보암의 길을 쫓았던 그러한 악행을 일삼았던 그러한 이 나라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요아스 왕은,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은 엘리사에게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마병과 병거여 라고 이야기하는데, 결국 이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마병과 병거라는 표현이 어디서 등장하냐면 엘리야에게 엘리사가 했던 말이거든요. 결국 그만큼의 가까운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결국 하나님을 섬기기에 어려운 세태를 살고 있었던 엘리사였지만 그가 이스라엘 땅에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미쳤으면 왕이 와서 내 아버지여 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크게 의지할 바는 당신밖에 없다라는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면 엘리사와 같이 정말 소망을 주고 아낌없이 나누며 또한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진다라면 이 땅 가운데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이 될 줄 믿고 정말 리더로서의 참된 진면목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굳건하게 믿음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